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뿅뿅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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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웃어. 응?
웃어봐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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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낄낄낄낄. 엄마.
공룡, 아기 공룡 둘리.
응? 잘 잤어요?
있어.
할머니한테 인사해. 할머니 안녕.
한쪽이 안 들려가지고
아! 보조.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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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슝, 슝, 슝. 아이고 귀여워. 이렇게 귀여워. 아이고 커라. 아이고 커. 커졌어. 하나, 둘,
그 다시 어저께 페어링을 다시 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블루투스 핸드폰에서 나오고 소리가 한쪽이 안 나가지고.
없을 거예요. 원래 많이
좀만
좀 앞으로 가야 돼, 이거 안 이게 걸려 저기.
아이고 귀여워.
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좀 쉬어.
응. 상공마마. 싫다고 대뺏긴다, 야. 여기 있다.
민서 백 일 축하.
딴딴딴딴. 여기, 여기.
잠깐만, 한, 잠깐만, 한복을.
손을 왜 들고 있는 거야?
지금 마음에 안 든다, 이거야? 동영상, 동영상.
아빠가 이제 한번 안아줘.
응, 일로 와, 이제. 응, 일로 와.
뭐야?
<laughs> 너무 조그매. 얘 왜 정지돼 있어?
모자, 모자 좀.
<laughs> 모자 좀 뒤로. 어, 그래, 그래.
그래, 뒤로. 그러니까.
<laughs> 귀여워.
D I N G. 와, 뒤로 제껴가지고, 와, 어유, 이게 뭔 거야, 기지? 웃지도 않네? 어?
잘 찍고 있었니? 잘 찍어줘.
저 배에서 나오겠는데?
<laughs> 쟤 진짜 귀엽다. <laughs> 쟤 왜 이렇게 귀여워?
그래도 가만히 있다, 야, 사진 찍으라고.
안 해? 아, 아, 엄마,
어, 아빠도 할 수 있어. 아빠, 어.
아빠.
무서웠나 본데?
그러니까
어.
무서웠어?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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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머머. 어.
정신없지.
올라왔어, 민서. 잘 앉아있네, 오늘?
혼자 왔다 갔다 하네, 진짜. 한 사, 한 사, 몇 사람 목은 하겠다.
살짝 큰 거 같은 느낌? 그 정도 돼야지 이제. 아이고 이뻐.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laughs> 마음에 들어? 아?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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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크게 들리겠다, 민서야, 그지? 아. 음. 아. 음.
호수킥이야, 호수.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물도 잘 먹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먹었어? 야, 먹어. 먹지 말고. 이씨. 너 장난치지 말고.
안돼, 안돼. 잘 먹네, 아주. 야무지게 아주.
재밌게 놀아봐. 그렇지, 그렇지. 재밌어? 재밌어? 이게 귀여워. 민서 맘마, 맘마. 저기 저기. 빨리 웃겨. 치고 있어 지금. 민서, 민서.
이모, 이모 봐, 이모. 이모 봐봐, 이모. 오이? 오이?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어때? 맛있어? 민서. 아?
먹으면 안 돼.
야, 이거 씌워놓으면 갑갑해, 애가.
얘는 얘는 근데 이런 걸 집어내 풀지도 않아.
그냥 세트야 한.
잘 쓰고 있어.
<laughs>
응.
그치?
해주면 해주는 대로.
점잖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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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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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응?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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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뛰어 뛰어 뛰어. 김민서 잡으러 간다. 김민서 잡으러 간다.
그렇지. 아니, 잠깐만, 응, 잠깐만, 민서 잠깐만, 응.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민서야. 어, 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먹고, 어, 이거, 이거, 어, 자, 자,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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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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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이렇게 먹으라고, 이렇게, 그렇지.
맛있어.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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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응?
아이고 잘 노네. 아이고 이뻐.
에? 누구랑 대화해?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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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으쌰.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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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일로 다시 굴러와, 일로 와. 지가 지가 다시 와. 아이고 이거 일어났어.
그러니까. 우와. 주세요.
응, 할머니 드리자.
주세요.
할머니 용돈 드리자.
아, 이제 아, 아.
아유. 메롱 메롱. 메롱 메롱.
아이고.
아이고.
제 꾸겨 사진.
어이구, 할아버지 주세요. 주세요.
그런 건 또 쉽게 놓네.
이거 누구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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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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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유, 사진 꾸기면 어떡해. 안돼 안돼. 안돼 안돼.
<laughs> 민서.
엄마한테 하려고?
민서.
응, 엄마, 엄마가.
오!
간다 간다.
오! 오! 오!
<laughs> 자.
오! 어이구, 할아버지 올라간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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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할아버지 올라간다. 오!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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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쓰네.
이거 튼튼하다 보이는데.
왜 서러워? <laughs> 응, 다 했잖아. 다 했어. 어, 다 잘했어. 주사를 세 방이나 맞았어. 응. 어, 잘했어.
둠칫 둠칫.
저 무슨 춤이야?
아, 신난다.
뚜르르뚜르 뚜르르뚜르 할아버지 상어. 뚜르르뚜르 뚜르르뚜르 뚜르르뚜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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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어, 해봐, 해봐, 해봐. 어, 해봐, 해봐. 이거 해봐, 해봐. 할 수 있어. 해봐. 어, 됐다, 됐다. 해봐, 해봐, 해봐. 이거 땡겨봐, 이거를. 땡겨봐. 이거 땡겨봐. 다시 해봐. 어, 다시 해봐, 민서. 어, 해봐, 해봐, 해봐. 어? 됐다! <laughs> 됐잖아. 열심히 하니까. 응? 아, 아? 아?
어, 어, 깜짝 놀.
어. 민서 힘내. 일로 와. 할 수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어, 어.
오, 오,
응.
어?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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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까꿍! 까꿍! 숨어봐. 잉크. 옳지. <laughs> 연속으로 하네.
이쁜지 너희들 거리.
고개 숙여서 인사해야지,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물 뿌리고 다니니까 미끄럽잖아. 자, 최고! <laughs> 다시, 다시. 최고! <laughs> 다시, 최고! 랄랄랄랄랄라. 오, 어? 씻을까, 이제? 어, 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이거 엄마 거. 민서 거. 민서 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할아버지 보고 싶어? 민서 삼촌은? 삼촌 보고 싶어? 삼촌 보고 싶어? 이모는? 이모 보고 싶어? 응. 할머니는? 할머니 보고 싶어? 삼촌 보고 싶어? 삼촌 안 보고 싶어?
꽃밭에 채송화도 봉숭아도 한창입니다. 아빠하고 매여놓은 새끼줄 따라 나팔꽃도 멋지게 피었답니다. 잘했어요.
청각장애인들은 영유아 메커니즘을 이해하기 위한 시간을 참가했습니다. 우주에서 살아남는 법을 알아내는 데도 기여했죠.
아, 지금 어찌 아직 꼬라지 떨어져서.
할비 한번 할까? 할비가? 할비 잘 봐. 잘 봐, 할비 봐. 송아지, 송아지, 얼룩 송아지.
민서는 왜 저러고 있는 거야?
엄마 소 얼룩소 엄마를 닮았네. 할비 보라는 얘기지. 할비 봐.
박수 박수 박수
할비 보라는 얘기.
박수 쳐야지, 김민서.
박수.
박수 쳐. 어떤 노래 해줘?
서로 노래가 달라요.
아니 어떤 노래?
아 귀여워.
이 형이 머리를 이렇게 기르냐?
민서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빠빠, 엄마, 아빠야,
엄마가 좋다며 아까는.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 뭐야? 엄마는 안 좋아?
엄마야,
엄마는 좋아, 싫어? 엄마 좋아?
엄마, 짜자,
어. 아, 찍지 봤어? <laughs> 진짜네? 자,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엄마.
엄마가 좋아?
째 임금을 받지 못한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보통 근로계약을 맺지 않고 일하는 데다 노동조합마저 기업 편을 드는 경우가 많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장자장 우리 아가래.
한 노동 관련 시민단체는.
누구 생일이야? 오!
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같이 불어요. 같이 불어요. 오!
잘했어요.